안녕하세요. 2020년도 국가공무원 9급 공채 필기시험 5번 문제입니다. 자, 어법상 옳은 것은 묻습니다. 어법상 물어본다는 것은 문법 문제인데요. 옳은 거란 얘기는 4개 중에 3개가 틀렸고 1개가 맞는 거죠. 자, 1개만 맞다라는 걸 보시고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The traffic of a big city is busier than those of a small city 나왔습니다. 자, traffic이라는 것은 교통량의 뜻이 있고 셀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거를 받아주는 traffic of a big city 할 때 이 교통량은, 대도시의 교통량은 is busier, 훨씬 더 복잡합니다. Busier than those of a small city. Those가 올 필요가 없어요. Those가 아니라 앞에 있는 거를 그대로 가져오는 that으로, 단수로, traffic이라는 단수이기 때문에 that으로 받아오셔야 되고요. 트래픽을 그대로 이게 대신해주는 단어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. Number 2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1번은 틀린 겁니다. I will think of you. 나는 당신 생각할게요. When I will be lying in the beach next week. 여러분 when이라고 저번에 배운 적 있을 거예요. 자, 시간이라든가 또 조건에 있어서 미래가 현재를 써야 되는 거죠. 그래서 I will be 이런 게 아니고 I lie 해야 됩니다. Lie on the beach입니다. Next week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틀린 거는 요 구문이 틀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2번도 아닙니다. 3번 들어가 봅니다. Raisins were, 복수니까 were once an expensive food. 한때는 어땠다고요? 비싼 음식이었어요. And only the wealth가 아니라 wealthy로 해야 되겠죠. 즉 뭐냐면 the 플러스 뭐가 됩니까? 형용사는 형용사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많이 배운 게 있어요. 형용사 사람. 즉 뭐냐면 the poor 하면은 뭐예요? Poor people. The rich 하면 rich people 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wealth라는 명사가 오는 게 아니라 y를 붙이면서 wealth가 되는 거죠. health가 healthy가 되는 것처럼 wealth가 wealthy가 되는 겁니다. 뭐냐면 health라는 단어가 있잖아요. Health. 그럼 여기에 healthy가 되듯이 또 마찬가지 wealth라는 단어가 있으면 wealthy가 되는 거고 답은 wealthy로 바뀌어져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건 틀렸습니다. 자, number 4 들어갑니다. The Intensity of color. Intensity라는 건 뭐예요? Intensity of color. 컬러의 어떤 선명도란 것은 is related to 관련이 되어집니다. How much gray 얼마나 많은 회색이 the color contains 그 색깔이 포함하고 있는지 해서 별 무리 없고 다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. 답은 4번입니다. 조금 더 자세하게 문법 공부를 할게요. 자, 트래픽은 교통량으로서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. 셀 수 없는 명사는 어떻게 문장에서 단수 취급하는 거죠. 그래서 those가 아니라 that으로 받아줘야 됩니다. 자, 비교급은 more란 단어를 쓸 수 있지만 짤막한 단어는 뭐 more beautiful, more intelligent 이렇게 안 쓰고 busier라고 단어에다가 busy의 y를 없애고 ier 붙이면서 busier than으로 바꾸면 되는 겁니다. 자, 마찬가지 I lie on the beach를 해야 되죠. 즉 시간 부사절, 조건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. 현재형만 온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는 when, as soon as, until, before, after, while과 조건을 의미하는 if, 그 다음에 in case, unless를 기억하시면 됩니다. The 형용사는 어떠한 사람들, 그래서 the wealthy가 답입니다. Be related to 관련이 있다. 그 다음에 how much gray 끊어야 되겠죠. 얼마나 많은 회색이 그 색깔이 회색을 the color contains죠. 그 색깔이 포함하고 있는지가 intensity of color를 결정지어 준다고 했습니다.